13. 회복 중에 고백 기다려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저는 뇌졸중으로 다쳤습니다. 어떻게 다쳤는지도 모른 채 병원에서 사경을 헤매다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병원 중 하나인 삼성서울병원에서 저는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곳의 의사 선생님들과 저를 밤낮으로 돌봐주신 많은 간호사 및 진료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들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저는 오늘날 이렇게 살아 숨쉬며 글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나 심각한 상태였는지 가늠조차 되지 않습니다. 특히 브로카와 베르니케 영역 손상으로 인해 말을 하고 이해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도 삼성병원에서 계속 진료를 받고 있습니다. 병원을 나왔지만 정기적인 검진과 외래 치료는 필수적입니다. 물론 큰 돈이 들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제 수입은 끊겼고 가족들은 저의 치료비를 감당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 한 가지 마음으로 이 모든 어려움을 버티고 있습니다. 바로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입니다. 뇌졸중은 단순히 신체적인 마비를 넘어 한 인간의 존엄성까지 위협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기억이 흐릿하며 인지 능력이 저하되는 것은 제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이 고통스러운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생명의 소중함, 가족의 사랑, 그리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 저는 저와 같은 뇌졸중 환우분들에게 이 글을 통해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 길고 힘든 회복의 여정에서 함께 걸어갈 동료들이 있습니다. 좌절하고 싶을 때, 포기하고 싶을 때 주변을 둘러보세요. 가족이 있고 의료진이 있고 그리고 저처럼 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회복은 긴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때로는 느리고 때로는 퇴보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나아질 수 있습니다. 저도 아직 완벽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언어치료와 물리치료를 받으며 힘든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답답함에 눈물이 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시 일어섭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저의 간절한 소망을 위해서 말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든 기억하세요. 기다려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이 시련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글이 당신에게 작은 용기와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